네, 이제 11장 강의를 할 때는 이 지오지브라를 가지고 3차원을 자주 보여줄 건데요. 각자 이제 집에서 해볼 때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지오지브라 그 프로그램을 깔면 아마 실행해서 이렇게 화면을 볼 수 있는데 3차원은 좀 숨어 있어서요. 네, 오른쪽에 여기를 누르시고 이 점 3개 보이잖아요. 오른쪽에. 그래서 이걸 누르시면 여기에 이제 3차원 그래픽, 네, 이게 보일 거예요. 한글로 돼 있으면 아마 이거 3차원 그래프 그렇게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걸 선택하면 이게 나오는데요. 네, 여기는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이건 지울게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빨간 축이 이제 X축이고 초록이 Y축인데 디폴트는 이 방향으로 돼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실은 이렇게 했을 때 원래는 2차원을 이렇게 공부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때 그리고 우리 미적분학 2 책에는 주로 이 방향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죠. 그래서 이게 X축, 이게 Y축, 이게 Z축 우리가 그렇게 공부하잖아요. 여기에다가 예를 들어서 fxy는 x 더하기 y, 네, 이렇게 하면 이건 아마 평면 형태처럼 보일 텐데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긴 지금 잘린 거예요. 근데 이제 11.2에서 많이 다루는 함수 중에 하나가 이제 유리함수인데요. xy 나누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엔터 이렇게 치면 지금 아마 우리가 그 11장에서 공부하는 함수가 나올 텐데 지금 위가 이렇게 좀 작잖아요. 그러면 이 마우스를 여기다 두고 확대를 이렇게 좀 아마 하면 될 거예요. 네, 이렇게 확대를 좀 하면 아까보다는 훨씬 아마 보기에 편한 그래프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11.2라든지 이제 저 뒤에 11.6, 11.7 그런 데서 최대, 최소 이런 극점 같은 걸 공부할 때 이 지오지브라를 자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공부하면서도 각자 이 그림을 그려봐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최대, 최소 그리고 극대, 극소를 판단하는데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